이거는 여러분들 그 위상수학, 수치 비교, 기하, 각도, 에너지. 제가 요새 여러분들한테 뭐 위상수학 하니까 뭐 그 어려운 미분적분 계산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아이디어를 찾아오라는 게 아이디어. 저는 백타, 여러분들 어, 중요한 기점, 지금 종합주가지수 기점으로는 구월 삼십일, 시월 십삼일, 그리고 나스닥 기준으로 십일월 사일, 이때 각 종목 이천 개를 뿌려보는 거예요. 그래서 상승각도, 하락각도는 버리고 제거하고 상승각도만 찾아야 되는, 또 상승각도 속도에 따라 또 너무 급등한 거 팔고 눌림목, 요번에 코오롱글로벌 판 거 다시 사서 오늘 다 팔아라. 그 판 거는 또 뭐 코오롱 우선주로 가든 코오롱 플라스틱 가든 해인으로 가든 이러한, 그래서 이천 개 종목, 저는 그 매크로 분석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노가다 작업합니다. 어느 기점에서 상승 종목, 하락 종목을 샘플링, 군집화, 이게 코딩입니다. 구획화. 그리고 나서 어떤 재료로 어떤 종목이 움직이는지 시장 조사를 합니다. 그리고 시간 단위당 어떻게, 이게 마치, 마치 브라운 운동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브라운 운동. 꽃입자의 밀집, 미세한 세상에 서로 끌게 당김. 이 끌어당기는데 에너지는 바람이 있을 수 있고 장력, 그 물의 장력이 있을 수 있고, 이거를 주식시장에 접목시키는 거예요. 주식시장에 어떤 종목이 어떻게 우상향으로 끌개가 나오는지 우하향으로 끌개 나오는지. 여러분들 위메이드 오늘 하종가 친 거 미리 파악하신 분하고 못 파신 분들의 하늘과 땅 차이. 또 네옴시티 관련된 종목, 그 다음 타자 끌개, 끌어당기는 매개체입니다. 그게 이미 뉴스에 나오면 당한다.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위치로 구획화시켜 드린 겁니다. 겨울에 사서 여름 삼 단계 극점, 이렇게 구조화시키는 거죠. 그리고 기준점은 인덱스 갖고 봅니다. 나스닥이 저점 쌍바닥은 시월 십삼일하고 십일월 사일입니다. 우리 종합주가지수는 미리 구월 삼십일 날 저점이 찍었습니다. 종목장은 칠월 사일부터 시작됐고요. 뭐 방산이라든지 에너지라든지 그 다음에 또 네옴시티 관련된 종목, 그리고 지금은 이제 십육일 날 아바타 상영과 관련된 종목 뭐 등등등. 그러니까 나스닥 기준점, 그 다음에 종합주가지수 기준점, 그거를 이 그림에다 대입해 보는 겁니다. 어느 기점부터 우상향 각도 A, B, C, D 네 가지 세상 종목이 뭔지, E, F, G, H는 초기에 없애버리자.
여기가 구월 삼십일이고 시월 십삼일이고 십일월 사일이라는 얘기입니다. 샘플링 해보세요. 지금 여러분들 어마무시한 종목장이라는 게 이 수치만 보시더라도 감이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내가 매매를 한 개도 못했다. 이 장 까꾸라고 계시는 겁니다. 구월 삼십일부터 뭐 동전주나 뭐 몇백 원짜리는 제외시키겠습니다. 경동인베스트 이백 퍼센트, 피코그램 백사십육 퍼센트, 금양 구십팔 퍼센트, 래몽래인, 웰크론한테, 코오롱글로벌. 우리는 웰크론한테, 코오롱글로벌, 한미글로벌, 현대건설기계, 영풍제지 이 랭킹 상위에 되는 종목 중에서 우리가 집중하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나 있습니다. 이거를 내 거로 만드신 분하고 못 만드신 분 차이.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 것들이 뭔가 찾아보는 겁니다. 이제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 거는 따라가지 마세요. 보이자 영역이에요. 이게 이렇게 많습니다. 영풍제지, 방림, 데모, 에스와이, 오피스넷, 다우데이타, 세우글로벌, 메리츠금융지주. 어떤 종목들이 구성이 되어 있는지 다 정부 정책 연결고리나 네옴시티 관련된 거나 또 실적이 뒷받침되는 거나 여기 또 보시면 전체 종목 순위입니다. 코스피 이백 종목은 여기입니다. 현대 두산인프라코어, 메리츠금융지주, 대한유화, 포스코케미칼, 두산밥캣, 엘지화학 이런 것들. 시월 십삼일 기준입니다. 종목의 색깔에서는 여기선 조금 다른 게 나옵니다. 낙폭 과다주들이요. 뭐 종목 위에 상단의 순서가 조금 바뀌고요. 여기서 이제 뭐 간단히 얘기해서 카카오 시리즈들이 좀 나옵니다. 낙폭 과다주도. 그런 것들 단타 게임이 끝났죠. 이미 시월 십삼일 기준으로 코스피 이백 종목에 이제 메리츠금융지주 끝냈고 카카오 시리즈 다 끝내라. 요런 것들 체크해 보시고요. 종목 압축 전략은 혼자 못하겠으면 그 유안타 증권의 제 제자한테 상담을 의뢰하십시오. 상담을. 그래서 아니면 본인이 판단하셔야 돼요. 종목 압축 전략은 이미 대상은 설명을 해드렸어요. 금융주는 안 한다고 그랬습니다.
금융주. 그냥 메리츠 금융지주 사신 분이 우리금융지주로 이동하는 전략이지 파도 트레이딩 종목들입니다. 집중 종목들은 다 아시잖아요. 요새는 코오롱 거버넌스 관련된 거 집중하셔야 됩니다. 전체 자산을 오십 퍼센트 이상을 코오롱 그룹만 하셔도 돼요. 코오롱 그룹. 이제 코오롱 그룹을 끝내고 코오롱, 코오롱 우선주, 코오롱 티슈진, 코오롱 플라스틱 이런 것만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집중화 전략은 본인이 결정하십시오. 세 개나 다섯 개나. 제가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그런 종목들은 위치가 좋아야 돼요. 이미 뭐 바닥에서 더블난 종목들, 그 집중한 종목 중에서 현대건설기계는 끝내라. 오늘 코오롱글로벌 백 퍼센트 다 끝내라. 이렇게 체크하면서 대응을 해보시죠. 그럴 때 기준이 되는 게 이런 빅데이터입니다. 빅데이터. 못하실 분들은 제가 제자 양성을 시켜서 블로그를 만들어서 블로그를 참고하시든지 아니면 여의도에 있는 제 제자한테 상담을 의뢰하세요. 그러면 조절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가까운 데가 십일월 사일입니다. 여기서는 상승률이, 상승률이 적습니다. 상승률이, 상승률이. 여러분들 쫙 보시면 은행주들 보이시고요. 은행주들. 그 다음에 뭐 대한유화, 효성 티엔씨. 이제 서서히 약간 정부 정책 중에 에너지 관련된 종목들이 서서히 나옵니다. 에너지 종목들. 그래서 그 감각을 실전에 잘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해보시죠. 그래서 전체적인 시장 흐름, 위치 파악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럴 때 아까 이 그래프를 여기다 아까 이 그래프를 뿌려보는 거예요. 여름 일 단계인지 이 단계인지 삼 단계인지. 예를 들어서 지금 덱스터는 여름 몇 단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까? 덱스터. 아직 봄이에요. 봄에서 여름, 그러니까 제가 여름은 백이십일 선에서 이격이 이미 이십, 삼십 퍼센트 올라간 거를 여름 일 단계로 봅니다. 그럼 봄은 뭐예요? 역배열이 정배열된 거예요. 아직 이십일 이평선이 백이십일 선 밑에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아직 봄이에요, 봄.
그래서 십이월 십육일 날 볼 겁니다. 대신 그 사이에 만 오천 원과 만 칠천 원 정도 오면 의미 있는 직전 고점 한번 걸리고 팔천 원 단에서 만 천 원대 산 사람들이 만 오천 원, 만 칠천 원에 가만히 있지 않거든요. 그거를 물량을 소화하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물량 뭐 삼십 내지 오십 퍼센트 팔았다 샀다 하는 그런 전략도 세워보시고요. 그 다음에 씨제이 씨지브이는 얘는 아직 겨울이에요. 극장은 그 흥행이 성공해야 되니까 시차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요 시차도 참고하시면서 대응을 해보시죠. 그러니까 이러한 종목들을 뿌려보는 겁니다. 뿌려봐요. 그래갖고 위치 파악을 하라는 겁니다. 위치 파악이 여러분들한테 각도, 백이십일 선의 이격 이런 것들 갖고 판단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백이십이 격이 여러분들 지금 급등 종목들 중에 여러분들 코오롱 글로벌 지금 백이십일 선 위치 보세요. 백이십일 선 위치. 백이십일 선이 어딥니까? 만 칠천 원이에요. 만 칠천 원. 이거를 코오롱 글로벌을 여름, 봄, 여름, 가을, 겨울 이걸로 한번 구성, 그러니까 구조화 시켜 보세요. 코오롱 글로벌을 여러분들 겨울 언제예요? 만 사천 원입니다. 만 사천 원과 여러분들 이 종목도 한번 구조화 시켜 보시면 왼쪽 절벽에 만 삼천 원, 사천 원대 완전 역별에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뭉쳐있을 때 이때 왜 안 하셨어요? 거래량 보세요. 그리고 첫 번째 슈팅 원 우리가 이만 사천 원, 육천 원 팔고 만 구천 원 눌림목 사라. 이게 이제 쓰리입니다. 쓰리. 그러면 지금 백이십일 선에서 이격이 얼마예요? 바닥에서는 만 삼천 원에 더블이 얼마예요? 이만 육천 원. 얘는 백삼십 퍼센트나 급등한 종목입니다. 그러면 잘 얘기해요. 다날 아직도 사도 돼요. 다날 제가 볼 필요 없어요. 팔천 원 돌파할 때 질문하세요. 그냥 편하게 일 년 중에 어느 날 팔천 원 돌파할 때요. 그러면 금액 정하는 겁니다. 팔천 원을 돌파해야 얘는 각도 나옵니다. 이십일 선이 아직 역배열이에요. 이십일 선이 역배열. 다날 그래프입니다. 그러면 얘의 끌개는 뭐죠? 스마트 결제나 애플페이 얘기 나오면 여기서 가장 먼저 움직이는 게 뭐예요? 한국정보통신입니다. 한국정보통신. 한국정보통신하고 다날 그래프 한번 보세요.
비교해 보는 겁니다. 한국정보통신, 다날은 한국정보통신 같은 게 이천이십 년 육, 칠월 달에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첫 번째 파동 나오죠. 그게 다날이 팔천 원. 얘는 칠천 원짜리가 얼마? 얼마? 첫 번째 파동 보세요. 첫 번째 파동 만 천 원까지. 그리고 나서 다시 눌림목 주죠. 일, 이, 삼, 사, 오입니다. 얘는 파동이 엘리어트 파동 그대로 완성했어요. 현대카드 이제 이거를 만 육천 원대 따라가는 매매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뭐예요? 뒤풀이 파동이에요. 이제 곧 애플페이가 전개된다고 그러니까 요거는 만 칠천 원만 넘어가면 때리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타자를 다날 찍어드린 겁니다. 다날. 뭐 이쪽 관련돼서는 뭐 또 자율자동차도 있고 자, 결제도 있고 스마트 시티 연결고리도 있고요. 그래서 한국정보통신 그림을 기준으로 다날도 이렇게 되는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떤 재료가 어떤 재료 나올 때, 예를 들어서 롯데칠성, 롯데칠성 매매하시는 분은 강남 땅 오세훈 시장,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은 삼 개월에 한 번씩 보는 겁니다. 롯데칠성은요. 그런 종목이에요. 일봉 보실 필요 없어요. 월봉으로 봐요. 월봉으로. 그럼 월봉에 삼 개월 단위의 중심값 체크해 나가요. 이 말뜻을 머릿속에 잘 드세요. 삼 개월 동안의 중심값. 이게 무슨 소리야? 롯데칠성의 삼 개월 동안의 중심값을 체크해 나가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 보세요. 삼 개월 동안의 중심값. 간단히 예를 들어서 십일월, 시월, 구월에 동그라미 거놓고, 그러니까 십칠만 원과 십칠만 원과 그 삼 개월 동안의 고가가 얼마입니까? 십칠만 원, 십삼만 원, 중심가 얼마예요? 삼 개월의 중심값만 체크해 나가십시오. 그래서 얘는 어, 시작점이 얼마냐면 삼 개월의 중심값 십삼만 원, 십칠만 원, 사만 원이니까 십육만 원. 아, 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이만 원이니까 십삼만 원, 십오만 원. 십오만 원이 저항이 아니라 지지가 돼야 뭔가 탄력받겠군. 그리고 십오만 원 뚫었어요. 그러면 다음 또 고점 삼 개월을 뒤로 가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봅니다. 십일월 달 빼요. 그러면 다음 게 들어오죠. 팔월 게. 팔월 달 고점 어디예요? 십팔만 원.
그러면 십오만 원과 십팔만 원의 중심가, 이게 자꾸 우상향돼서 최종 어디까지? 이십만 원 언제 돌파하나 볼래요, 얘는. 그래서 이십만 원 돌파하기 전까지는 잡니다, 얘는. 이렇게 중심값의 이동, 그게 이제 일봉으로는 각도가 나올 겁니다. 백이십일 선의 위치. 백이십일 선이, 그러니까 얘는 저는 이십만 원 딱 거놔요. 그리고 일 년 중에 어느 날 이십만 원 돌파하면 질문하세요. 이십만 원 돌파하면. 그 정도 에너지로 대응하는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각각 종목마다 각도, 에너지라고 표현하는데 수급, 끌개, 사이클, 이거는 굉장히 무거운 종목입니다. 롯데스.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특수건설 보세요. 특수건설. 특수건설은 이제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봄이. 백이십일 선은 내려와요. 이십일 선이 지금 백이십일 선을 뚫으려고 그럽니다. 그죠? 그리고 거래량이 아직 마음에 안 들어요. 그리고 얘는, 얘는, 얘도 월봉에, 월봉에 저기 의미 있는 고점 찾아요. 얼마? 만 오천 원. 의미 있는 저점, 의미 있는 저점 칠천 원. 만 오천 원, 칠천 원을 사 등분해서 중심값 돌파하면 만 이천 원 돌파하면 한번 치고받고 할 겁니다. 그래서 얘는 위치가 지금 겨울에서 봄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름 삼 단계, 여름 삼 단계 백이십일 선 이격 더블이에요. 그럼 백이십일 선이 얼마? 구천 원. 그럼 만 팔천 원이 얘는 완전히 옆에도 가면 안 되는. 그럼 만 팔천 원이 언제 있었나 보는 거예요. 만 팔천 원이. 만 팔천 원이 언제 있었습니까? 저기 이천구 년도, 십 년도에 있었습니다. 그전에는 없었어요. 그 전에 최고치는 만 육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만 오천 원이 저항이 아니라 지지가 되면 얘는 새로운 세상으로 가는 거예요. 강남역, 새로운 세상. 이런 것들이 동아지질, 부산산업 이런 게 다 여기에 연결고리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갖다 해서 뭐 한전부지 건물 시작부터 시작 이천이십오 년에 꼽힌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때 같이 대장 현대건설, 현대로템, 지에스건설, 디엘이엔씨 할 거 없이 다 지금 체크합니다. 지금 최근에는 뭐 철도 파업이니 뭐 시멘트 파업이니 뭐, 뭐 운송업체 파업이니 그러니까 에너지 주겠습니까? 근데 파업이 장기화돼요?
그래서 얘네들은 그냥 삼 개월에 하나씩 각도 나올 때 대응하시죠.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은 각도가 잘 안 나올 겁니다. 그럼 그 뭐랄까요? 상황을 나쁘게 하는 그런 변수가 다 제거될 때까지 이걸 땡기는 세력이 있다면 타이밍을 늦추겠죠. 그래서 최근 주가들 보시면 약간 컨텐츠나 내수 관련된 거, 정부 정책 관련주들도 뭔가 지금 시멘트나 철강이나 건설이나 운송이나 이런 거 연결은 딱 맥을 놓잖아요. 해외 부분 관련된 것만 땡기잖아요. 해외 부분. 그러니까 코오롱 글로벌이니 한미글로벌이니 이런 것들이 먼저 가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상관없잖아요. 해외 플랜트, 오히려 건설업체들은 오히려 해외 쪽에서 물결 트기를 더 기다릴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가만 보면 시멘트나 그 다음에 건자재나 우리 내수 아파트 관련된 거는 맥이 딱 끊긴 거예요. 그리고 네옴 관련된 것만 먼저 급등시키고 있는 겁니다. 뒤풀이 파동하고. 그것도 다 순서가 있고 환경, 환경 때문에 그렇습니다. 투자하는 환경.